주차 공간이 부족한 건 어느 지역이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서대문구 역시 상당수 지역 주민들이 주차난을 겪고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결국 주차장 지을 돈부터 차곡차곡 모아야 한다. 이런 지적이 행정사무감사에서 제기됐습니다. 김대우 기자입니다.
서대문구는 모두 14개 동으로 이뤄져 있습니다. 이 가운데 주차장 확보율이 100%가 안 되는 지역은 천연동과 홍제1동 등 모두 4곳입니다. 특히 홍은1동은 70%에도 못 미칩니다. 전체적으로 봐도 서대문구의 주차장은 상대적으로 적은 편에 속합니다. 지난 2019년 기준 서울시의 평균 주차장 확보율이 136.1%인데 서대문구는 129% 정도입니다.
그렇게 뭐 개인주택도 다 이게 주차장이 없으니까.
서대문구의회에서는 이 같은 주차장 확보율이 해를 거듭할수록 떨어지고 있다는 우려까지 나옵니다.
2018년도에 좀 132%까지 갔다가 우리 구가 지금 계속 줄었어요. 좀 전반적으로. 늘려야 되는 판에 줄은 거는 정책적인 어떤 방향에서 우리가 좀 못 잡은 게 있다.
주이삭 서대문구의원은 주차장 확보율을 높이기 위해 예산부터 차곡차곡 모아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돈이 있어야 주차장을 지을 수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주차장 특별회계라는 게 있는 만큼 적어도 20억 원씩은 매년 확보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부지를 확보할 돈이 없는데 부지를 확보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그러니까 확보할 돈이 있어야지, 그래야지 내가 이 돈 가지고 어디에 땅을 사든 어디에 건물을 사든 하여튼 그런 의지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서대문구가 보유하고 있는 주차장 특별회계는 현재까지 121억 원 정도. 주차장 한 면을 조성하는데 1억 5천만 원 정도 드는 걸 감안하면 이 돈으로는 80면밖에 짓지 못합니다. 서대문구청 측은 어느 동이나 주차 공간이 넉넉하지 않다고 인정하는 한편 관련 예산을 모으는 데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 tv 뉴스 김대우입니다.